안녕하세요. 배고픈 정수입니다. 오늘은 사상구 엄궁동의 명륜진사갈비 먹으러 가요. 엄궁 럭키 아파트 버스 정류장 앞에 위치해 있어요. 명륜진사갈비는 전국에 500개 넘는 가맹점이 위치해 있고 가성비 좋은 맛집이에요. 가게는 꽤 넓은 편이고 테이블 수도 많이 있어요. 테이블마다 흡입 그릴이 있어 냄새 걱정이 덜하겠어요. 반찬은 셀프이고 마스크 쓰고 이용하셔야 돼요. 종류도 다양하고 재료가 신선하네요. 먼저 통삼겹살을 주문했어요. 세 덩이 한꺼번에 구워줍니다. 통삼겹이라 오래 익혀 먹어요. 고기 질도 좋아 보이네요. 고기가 부드러운 건지 가위가 잘 되는 건진 모르겠지만 엄청 잘 잘리네요. 빨리 입속으로 직행시키고 싶네요. 차례대로 줄을 세워 구워줍니다. 꼼꼼히 익히기 위해서 한 번 더 뒤집어 줍니다. 고기 굽는 건 자신 있어요. 마무리로 골고루 익혀줄게요. 막장에 찍어서 한 입, 한 판 더 추가했습니다. 무한 리필이라 부담이 없네요. 김치도 같이 구워줄게요. 고기도 사이좋게 나눠 먹었어요.
이것만 먹고 양념갈비 먹으려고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먹어봅니다. 떡도 같이 구워 먹어줄게요. 불판을 바꾸고 고기를 정성스레 올려줍니다. 고기가 익는 동안 야무지게 잘라줍니다. 불이 좋아서 고기가 잘 익네요. 후후 불어서 맛있게 먹어요. 구우면서 먹으려니 바쁘네요. 양념은 한 판만 먹어도 배가 불러요. 남기면 안되니 끝까지 먹었습니다. 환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믿고 먹는 명륜진사갈비 너무 맛있게 먹고 갑니다.